알고 계셨어요?
야, 이거 좋으네. 확실히 내부에 이것저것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지금 외부 공기를 인입하려고 맥스팬을 켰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온수가 나옵니다. 온수 보일러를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쓸 수가 있고, 세 개를 동시에 쓰지를 않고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인버터의 용량을 키... 여기는 캠핑카를 제작하는 곳입니다. 올라오셔서 두 분이 앉아서 자, 이렇게 테이블 빼고, 그러면 밖에 바다 보시고 여기서 컴퓨터로 일하시다가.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르노마스터입니다. 캠핑카를 선택할 때 기본적으로 그 차량 사이즈, 원래부터 그 사이즈와 그 무게에 맞게 설계된 차량을 이용해서 캠핑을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작은 차를 억지로 늘리는 것보다는 이미 그 차의 무게에 맞게 설계되어 있는 차를 이용해서 캠핑카로 제작을 하시는 게 맞아요. 르노마스터는 불과 스타리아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가장 큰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르노마스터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굉장히 판매량이 높은 명차예요. 검증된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거를 스타렉스 가격에 구입할 수가 있었어요. 기아가 수동기아라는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르노마스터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었고, 최근 들어와서 가까스로 샘플을 제작을 하게 됩니다. 이게 샘플하는 도중에 차가 팔리는 바람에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립니다. 왜 일 톤 베이스의 차량을 그 캠핑카를 만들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굳이 놀러 다니시는데 그런 안전하지 못한 차량을 여러분들이 탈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요 부분, 요 부분만큼이라도 있는 게 캠핑카를 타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에요. 크래쉬 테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일 톤 차량이 얼마나 안전하지 못한 거를 여러분들이 동영상으로 유튜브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캠핑카, 자동차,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그 선택하실 때 이 앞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 안전 부분들은 항상 고려를 하시고 차량을 선택하셔야 돼요. 가능하면은 이렇게 앞에 있는, 앞에 이런 부분들이 있는 차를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요 유리창이 없었습니다. 요 유리창을 여기에도 달고 요 반대편에도 달아 드렸고, 그리고 뒤쪽으로도 유리창을 달아 드렸습니다. 유리창이 많은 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이 차의 특성상 유리창은 뒤에 하나, 그리고 옆으로 하나, 이렇게 총 세 개를 유리창을 달아 드렸어요. 자, 자, 캠핑카의 내부입니다. 차량을 설계할 때 차 안으로 이렇게 깊이 머리 숙여서 숙여갖고 들어가는 거, 이런 스타일을 별로 좋아하지를 않아요. 깊은 짐들을 빼는 것들은 다 인출식으로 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 보시면 이쪽에 있는 수납 부분도 만들어 놨고요.
숨어있는 수납들을 정리해 보면은 꽤 깊은 서랍이 나옵니다. 서랍의 사이즈가 백이십팔 센티미터에 삼십이 센티미터, 깊이가 한 육 센티미터 되는 서랍이 있고요. 가운데 포켓 공간이 있고 이렇게 서랍 공간이 있습니다. 아, 외부인 충전 단자하고 육십 암페어 외부인 충전기가 달려 있거든요. 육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가 달려 있고, 지금 태양광 발전도 충분히 되고 있어서 지금 아침인데도 시간당 칠십 와트급으로 지금 되고 있어요. 육백 와트 이상을 하루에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낮 시간에는 이 차에 있는 전기가 다 태양광 발전으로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정도 급에서 청수통과 오수통이 고정된 상태에서는 수도 부분은 청수형 펌프가 별도로 들어갑니다. 앞에 있는 싱크대에서 메인으로 쓰게 되실 거예요. 뒤하고 우측에서도 쓸 수 있게 돼 있는데, 외부 활동을 하다가 이 묻었던 흙먼지들을 씻기 위해서는 밖에서 수도를 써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도통에다가 이렇게 커플러를 연결을 해주면 수도가 연결이 되고, 자, 어디서든지 펌프만 연결해주면 이런 식으로 물을 쓸 수가 있어요. 모래 같은 게 묻었거나 아니면 진흙 같은 것들이 묻었거나 이랬을 때에는 요 물을 이용해서 닦으시면 되겠어요. 우측에서도 물을 쓸 수 있도록. 자, 밖으로 인출되는 부분입니다. 가스레인지와 싱크대를 만들어 놨어요. 이 정도 급에서 차에서는 청수와 오수통을 고정식으로 해드렸기 때문에 배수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연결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물이 나오는데도 언제든지 연결할 수 있게 해놨어요. 배수구까지 다 연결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놨습니다. 밖에서 청수를 넣을 수 있게 돼 있고 다 자동으로 전자식으로 배출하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밖으로 인출되는 부분들이고요. 자, 모두 이백사십 킬로그램를 견딜 수 있는 레일을 달아놨어요. 이 세 개를 감안한다 그러면 칠백 킬로그램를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의 레일을 갖고 있고, 저 깊이 있는 속까지 들어갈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그 정도의 수납을 가질 수가 있고, 이 공간들의 수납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꽤 넓은 수납 공간들을 갖고 있어요. 이 사이즈가 백이십이 센티미터에 삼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깊이가 삼십 센티미터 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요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들이 있어서 밑에 식사 관련된 그릇들을 안에다가 수납을 하시면 되겠고, 두 개의 테이블들을 집어넣게 되면 여기를 식탁 공간으로 쓸 수 있도록 모두 인출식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자, 요 아래쪽에도 뭐 식사 관련된 것들, 밖에서 쓰는 짐들을 수납하시라고 이런 공간들 만들어 놨고, 백십칠 센티미터에 삼십팔 센티미터, 깊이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내부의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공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밖에서 사용하는 부분들은 다 인출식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전체를 인출식으로 해서 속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문을 열어보면 르노마스터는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전동 스테퍼를 달아 드렸어요. 이렇게 사이드 테이블을 피게 되면 옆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 했습니다. 이 사이즈가 백이십 센티미터에 오십오 센티미터가 되고요. 어닝을 달아놔 드렸거든요. 르노마스터급은 어닝을 달아놓고 옆으로 피게 되면은 옆에 사이드 공간들을 넉넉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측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테이블이 필요하다 싶어서 이렇게 측면 테이블을 제작을 해놔 드렸고, 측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물들을 다 여기에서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가 큰 만큼 내부에 들어갈 수 있는 시설들을 많이 달아놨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 차는 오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를 내장을 했습니다. 전체 천장이 모두 태양광 발전을 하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태양광 발전을 하게 되면은 낮 시간에는 전체 내부에 있는 전기를 태양광 발전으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 놨습니다. 청수와 오수가 있기 때문에 청수통 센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찬물이 꽉 찼는지 그리고 오수가 꽉 찼는지를 레벨 미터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해 놨습니다. 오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에 삼 킬로와트 인버터를 장착을 했으니까 여기에 들어가 있는 전기 인덕션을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온수가 나옵니다. 온수 보일러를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쓸 수가 있고, 세 개를 동시에 쓰지를 않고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인버터의 용량을 키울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순차적으로 필요한 것들만 쓸 수 이렇게 해놨고요. 물통 자체가 크다 보니까 뒤에 쪽 같은 경우에 캠핑카에 들어가는 싱크볼을 넣지만 여기에 들어가는 싱크볼은 가정용 싱크볼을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이용해서 이 안에서 설거지다운 설거지를 할 수 있도록 싱크대를 제작을 해놨습니다. 실제로 집에서 쓸 수 있는 원룸 정도에 쓸 수 있는 정도의 싱크대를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청소 오수를 쓸 수 있도록 제작을 해놨고, 맥스팬도 달아놨습니다. 맥스팬은 사십 센티미터급으로 스타렉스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한 단계 높은 급으로 제작을 해놨습니다. 곳곳을 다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차에 들어가는 수납의 능력은 굉장히 높다고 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많은 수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놨고, 쪽 위쪽이 다 수납입니다. 이불을 수납할 수 있는 이불 전용 수납칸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불을 두시고 필요할 때 빼서 캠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차 위에 아무것도 안 놔두시고 그냥 깔끔하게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지금 공간이, 숨은 공간이 여기 하나가 더 있고요. 이불 수납 공간이 있고, 거기다가는 소화기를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는 배터리 모니터 단자를 이쪽에 넣어놨습니다. 배터리 모니터 단자인데 인버터 단자를 여기다가 빼놨어요. 왜, 인버터 단자가 한 개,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 있는 거를 키시게, 켜셔도 되고, 이쪽에 있는 걸 키셔도 되고, 여기 있는 걸 키시게 되면 인버터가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이쪽에다가 다 모아놨어요. 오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를 병렬로 내장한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벽장 전체가 다 수납입니다. 이렇게 안쪽이 다 수납이 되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전체가 다 수납이기 때문에 제가 이 위에 있는 부분들 매트를 별도로 안 깔아 드리는 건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집에 있는 이불 갖고 와서 쓰시면 됩니다. 이게 바닥 난방이 스타렉스보다도 한 단계 높은 삼 킬로와트급을 넣어 드렸어요. 그래서 따뜻한 바람이 바닥을 한번 휘감으면서 오기 때문에 바닥이 차갑지 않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겨울에도 제가 서 있는 요 위치에는 어느 정도 뜨거운 바람이 지나가면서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바닥이 차지 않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뭐 온수 매트를 깔아 드릴 수는 있지만 온수 매트에 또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온수 매트를 별도로 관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바닥을 통해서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백구십이 센티미터고요. 백칠십삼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래서 키가 작으신 분은 이렇게 길게 누워서 주무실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주무실 수 있고. 자, 여기 있는 테이블은 무빙 테이블입니다. 잠자는 것도 중요하지만 차 안에 편히 앉아서 쓸 수 있는 이 테이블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빙 테이블을 이용해서 여러 포지션에서 여러분들이 티비를 보시면 돼요. 차가 큰 만큼 다 커졌습니다. 삼십이 인치에다가 무시동 히터까지 배터리 사이즈까지 다 커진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가 커지면 그 안에 들어가는 기기들도 다 용량이 크게 그렇게 제작을 하죠. 전체를 다 수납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전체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여기는 이동식 화장실을 놨습니다. 그래서 이동식 화장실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놨어요. 화장실을 기본으로 장착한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테이블을, 테이블을 빼서 올려놓게 되면 침상이 넓은 침상을 만들 수 있고요. 자, 이거 세 분이서 식사를 하실 때도 있잖아요. 이게 삼 인승이기 때문에 세 분이서 식사를 하실 때도 있으니까 이 안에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변형 사용 가능한 이런 형태로 제작을 해놨습니다. 의자 기능이 곳곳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앉으셔도 되고 여기 앉아서, 앉아서 설거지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의자를 여러 군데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swivel 테이블을 만들어 놔서 여러 군데에서 테이블을 쓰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세 분이서 앉아서 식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가운데 있는 전동 테이블을 올리게 되면은 일곱 분이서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약간 업무용의 개념을 넣다 보니까 케이블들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이렇게 전동식 테이블을 만들어 놔 드렸어요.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내가 캠핑을 하고 있는데 전화를 와서 어디야? 나 캠핑하고 있는데 어, 나 글로 갈까? 어, 그럼 와. 그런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러 명이 자지는 않잖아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테이블들이나 여기 있는 시설들을 같이 써야 되니까 이 차가 하나의 본부가 되고, 같이 타고 오신 에스유브이 차량들이 그분들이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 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로서 쓴다 그러면 이런 정도로 여섯 명 정도까지 앉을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 되죠. 그 한 차로 모두가 가는 게 아니라 차량 한 대나 두 대로 가고, 그리고 여기 내부에 있는 시설들을 같이 공유해서 사용하는 방법으로 차와 차를 연결해서 타프로 연결을 해서 도킹하는 방식으로 캠핑도 나쁘지 않다라고 계속 얘기를 드렸어요. 부모님이 와 있는데 자녀분들이 어디 계세요? 그러면 어, 나 어딘데 와라 그러면 애들 데리고 오잖아요. 그런데 이 좁은 공간에서 아무리 캠핑카가 넓다고 그래도 사십 인승 버스가 아닌 한 그렇게 내부가 여섯 명 정도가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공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수납 부분들 이렇게 많이 만들어 드렸지만 다니시다 보면은 이 안에 차곡차곡 차곡 쌓인 짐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결국은 수납 부분들이 다 채워질 거다라는 거, 경험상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분까지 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곱 명이서 앉아서 여기에서 뭐 캠핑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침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작은 독서등이라든가 이런 것들 만들어 놨으니까 좌우측으로 필요해서 껐다 켰다 하시면 되고, 화장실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냉장고 있고 샤워까지 가능하도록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샤워룸을 펴시고 이렇게 하면 숨겨 있는 샤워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샤워 커튼을 이용하게 되면 간단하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거, 방법을 고안을 해서 요 안에서 샤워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해 놨으니까 샤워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캠핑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내가 화장실을 이용한 만큼 그 화장실을 비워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어요. 그래서 샤워를 아주 많이 쓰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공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샤워실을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방수천이니까 이 속에서 샤워를 하고 그럼 밑에 물이 자동으로 빠지도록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온수도 나오고 하니까 이렇게 샤워실을 이용해서 샤워를 하면 되겠습니다.
청수와 오수는 밸브 버튼을 누르면 물이 자동으로 빠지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수 밸브와 청수 밸브, 청수 밸브를 빼야 될 때가 있거든요. 한겨울에 캠핑을 안 나갈 때에는 안에 있는 캠핑카 안에 있는 물을 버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청수 밸브를 누르면 청수에 있는 물이 자동으로 빠지도록 돼 있고, 오수 밸브도 자동으로 빠지게 돼 있는데, 오수 밸브는 관을 연결을 해서 하수구에다가 버리도록 오수통을 비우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개를 열 수 있도록 이렇게 제작을 해놨고, 제가 밴 차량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얘기해 드리는 게 단열 방음입니다. 오마이캠프는 단열 방음에 대해서는 확실해요. 제가 문을 한번 닫고 단열 방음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밴 차량은 원래 짐을 싣기 위한 용도지 사람이 자기 위한 용도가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사람이 자기 위한 용도로 만들려면 단열 방음을 완벽하게 해야 됩니다. 엄청난 양모털이 이 안에 들어갔어요. 무려 스타렉스에 들어가는 거에 이 점 오 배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내부에 양모털이 정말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문을 닫아 볼게요. 이 소리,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장사하시는 분이 저희 회사 앞에 지금 와갖고 방송을 하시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살아있는 낙지 왔습니다. 살아있는
살아있는 낙지가 왔어요. 살아있는 낙지가 오셨다고 얘기해요. 문을 닫아볼게요. 이렇게 조용합니다. 두 평 정도의 조용한 실내 공간이 됩니다. 그만큼 차 내부에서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는 실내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차량으로 제작이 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 마리에 이천 원 붉은 뻘낙지 왔습니다. 횟감용 낙지.
차가 큰 만큼 그만큼 편한 게 있어요. 그래서 차가 크기 때문에 이 나름대로 잘 이용하면은 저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한 한 달 정도 타보면서 테스트를 해보면서 개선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찾아가면서 뭔가를 더 바꿀 생각이었는데, 제작하는 도중에 그냥 팔려버리는 바람에 지금 요거 동영상을 최대한 남겨볼 수 있는 만큼 남기려고 애를 씁니다. 집 근처에 있는 공원을 왔습니다. 확실히 공기가 달라요. 그냥 집안에 있는 것보다는 이 공기 자체가 달라요. 이 산 속에 지금 라일락 같은데 라일락 향기가 묻어나는 이 산 속에 집 주변에 이렇게 갈 곳이 많다니까요. 캠핑을 뭐 특별한 날에만 캠핑을 가는 게 아니라 일상 자체가 그냥 캠핑이 되는 거예요. 음, 이 공기, 이걸 어떻게 영상에 담아드릴 수도 없고 참 좋습니다. 이런 공기 아래서 이렇게 앉아 있다가 가는 거. 근데 여기에 벤치에 앉아 있으려고 그러면은 오랫동안 앉아 있을 수가 없잖아요. 캠핑카는 그거에 대해서는 최적입니다.
꿈 아니야? 나 죄 없어가지고 나 풀려난 거야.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내 인생 완전 망했어.
그리고 나 때문이에요. 아저씨가 잘못 사신 거지.
너 때문이지.
야, 이거 좋으네. 확실히 내부에 이것저것 다 설치가 돼 있으니까 지금 외부 공기를 인입하려고 맥스팬을 켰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저희 환기들이 들어오고 있고 바람이 들어오는데 꽃향기가 나요. 뭘 뿌려놓은 것 같은 그런 꽃향기가 나요. 근데 이 공원 아래다가 뭘 뿌려놓진 않았을 건데 이거 라일락 향기밖에 없죠. 야, 집 주변에 이런 환경들이 있다는 거. 이 차는 방전이 없습니다. 항상 태양광으로 발전을 해서 계속 차에다가 충전을 해주기 때문에 이 정도의 차에는 제가 태양광 발전을 추천을 드리는 게 지하로 내려가기가 힘들잖아요. 차 자체가 지하로 내려가기 힘드니까 대부분은 일 층에다가 두실 겁니다. 그 천장에 있는 태양광 파넬에서 그냥 자연적으로 충전이 되니까 그렇게 충전 걱정을 안 하시고 다녀도 되신다라는 거. 자, 이렇게 아래게 내리면, 아래로 내리면은 암막 블라인드가 내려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리게 되면은 방충망이 되고요. 요게 아크릴로 이중 두 겹으로 되어 있는 유리거든요. 요게 주로 배에서 많이 사용하는 창문인데 캠핑카에도 이 창문을 이용합니다. 개폐를 하고 방충망을 닫아 놓으면은 되겠습니다. 자, 창문들 세 개는 다 그런 역할을 하고요. 맥스팬 자체가 사이즈가 크거든요. 이게 맥스팬 자체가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요. 외부 공기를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원하는 온도를 설정해 놓게 되면 자기가 알아서 속도를 조절을 합니다. 지금은 실내 온도가 외부 온도보다는 시원하니까 내부 온도를 이렇게 높여 놓으면은 여름 밤 같은 경우에는 밖에가 되게 시원하잖아요. 이걸 자동으로 해놓으면 외부 공기를 계속 넣어요. 그래서 내부 공기가 어느 정도 시원해질 때까지 요게 이 스피드를 자기가 알아서 조절을 하면서 그 작동을 하도록 그렇게 설계가 돼 있어요. 여기는 옷걸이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의라든가 이 정도 급에서는 상의라든가 이런 것들을 걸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옷을 걸 수 있도록 이렇게 옷걸이 기능을 만들어 놨으니까 여기 이게 어떻게 봐서 옷장이 되세요. 옷장이 되시고 아래쪽 공간은 화장실이 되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막을까 하다가 그냥 이렇게 개방을 해 놨습니다. 그러면은 옷 정도는 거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르노마스터 밴을 이용해서 삼 인승 삼 인 지침 정식 캠핑카를 제작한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